안녕하세요, 주식민식TV입니다. 오늘 매매 내역이 하나 있습니다. 매매 내역으로 가시죠. 아이텍입니다. 이렇게 앞전에 점상을 보낸 거는 개미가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는 세력이 들어있다고 판단을 하고 오늘 음봉으로 많이 떨어졌길래 요 밑에서 잡아봤습니다. 다음으로 보유 중인 종목 퓨처스트림 네트웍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퓨처스트림 네트웍스입니다. 이 퓨처스트림 네트웍스가 여기 기준봉의 시가도 이탈했네요. 이거 이전에 어제 이탈했는데 이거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떨어졌는데 이거를 종가에 던졌어야 되는데 내일 반등 없으면 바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배약조님 ABL 바이오 분석 요청이 들어와서 ABL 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BL 바이오입니다. 이 ABL 바이오는 여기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이 전고 라인까지 올라갔었죠. 저는 이게 전고 라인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삼각수렴이 나온 다음에 그 위로 튈 줄 알았는데 이건 밑으로 빠졌습니다. 이런 요즘에 삼각수렴이 나오고 밑으로 빠지는 거는 보기 힘든데 이건 밑으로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기 기준봉 가장 거래량 많이 터지고 상한가 간 이 기준봉을 놓고 보면은 요 기준봉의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흔적이 보입니다. 요거 한번 이탈시켰지만 바로 다음날 빨아 올렸고요. 이 기준봉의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고 지금 224일선에서 다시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많이 빠졌는데 이런 종목은 지금 세력들이 다시 힘을 모아서 올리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금 라인에서 손절 라인은 여기 224일선 거의 한 6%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그 다음 저항대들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그 다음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저항대가 보이는데 첫 번째 저항대가 여기 10% 부근, 그 다음 20% 부근, 그 다음 30% 부근, 이거 딱딱 떨어지네요. 희한하게. 이렇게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첫 번째 저항대를 뚫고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으면 다음 저항대까지 도전을 하는 거고, 또 이 저항대가 또 지지가 돼서 여기에 저항을 노려보는 거고, 이렇게 점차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 관심 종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즈코프입니다. 12월 4일날 발견한 종목입니다. 12월 4일날 발견한 종목, 이거 여기 매집봉이 보인다고 해서 제가 찍은 종목이죠. 여기 12월 4일 종가부터 찍어보면 30% 올라갔네요. 이게 바로 가버렸네요. 이거 어허. 여기 기준봉 시가 이탈시키지 않고 바로 간, 요것도 이제 시작하는 가는 말 패턴. 오, 이거 되게 세게 올라갔네요. 이거 엄청 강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NX입니다. NX는 어제 발견한 종목인데 어제 발견해 조금 빠졌다가 갈 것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상한가를 갔다 왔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분석해야 될지 다음번에 나오면은 지금 이 상황이 어제 차트입니다. 거래량 제일 많이 터진 거래량, 근데 제일 많이 터지면서 뚫었다가 밑으로 확 뺐어요. 시가는 11%에 시작하고 고가가 24%를 찍고 종가가 5%에 마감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거래량을 뛰어넘으면서 상한가를 갔다 왔습니다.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조금 나중에 터졌네요. 이거 오늘 시가 시초에 터진 게 아니라 조금 올라가다가 여기 전고라인 뚫을 때도 이 정도 거래량이 한번 터졌네. 비슷하게 터지고 그 다음에 뚫어 올렸네요. 시초에는 발견하지 못했을 것 같고, 오호, 이거는 이렇게 매집봉이 많이 뜨고 바로 크게 매집봉이 뜬 상태에서는 다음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종목은 더 많이 발견됐으면 좋겠습니다. 웰크론 한텍입니다. 제가 이거 웰크론 한텍 여기 다 매집봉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또 이거 기준봉이라서 요거 시가 이탈시키지 않고 또 갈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12%가 뛰었다 빠졌습니다. 요것도 완전 가는 말 패턴입니다. 가는 말 패턴. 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심 종목 타점 정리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0ENC입니다. 이 30ENC가 지금 이거 엄청 강한 기준봉이 뜨고 그 다음에 완전 단봉으로 빠졌습니다. 요거는 요 시가 이탈시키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추가를 해봤습니다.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이거 가는 말로. 제일제강입니다. 이 제일제강을 제가 왜 올렸냐면은 지금 요때 2015년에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찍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졌는데 요 위에까지 가지 못했어요. 보시면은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졌죠. 제일 많이 터졌는데도 가지 못했고, 지금 역사적 신고가에서부터 지금 거의 한 5년이 지났습니다. 5년이 지나고 이제 뭔가 시작하고 있는 것 같죠, 느낌이. 여기 거래량 많이 터진 매집봉도 앞전에 엄청 예전에 뜬 게 하나 보이고, 요거도 이제 매집봉인데 거래량이 별로 안 터졌네요, 여기는. 그리고 여기도 매집봉이 보이고, 지금 거래량 없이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는데 엄청 각도가 좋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엄청 세게 올라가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부분에 세력이 들어와서 아직 시작을 안 했다. 근데 아직 거래량이 안 터졌는데 이렇게 오른 거 보면은 이거는 이제 가다가 거래량 터지면은 완전 폭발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추가를 해봤습니다. 요 봉의 시가는 이탈했는데 지금 조금만 더 내려오면 잡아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가는 말 패턴을 한번 잡아봐도 될 것 같아요. 세방입니다. 이 세방 거래량 하나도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거래량 많이 터지고 요것도 가는 말 매집봉이 떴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패턴. 요거 시가 이탈시키지 않았고요. 요거 이탈시키지 않으면은 또 갈 것 같습니다. 덕신하우징입니다. 이 덕신하우징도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여기서 이제 3번짜리 실패, 실패, 실패. 이번엔 뚫고 위에서 지지받고 있어요. 요것도 이제 여기 이탈시키지 않았고 지금 33일선이랑 볼린저 밴드 하단이 거의 맞을 준비를 하고 있죠. 여기서 한번 잡아봐도 될 것 같습니다. SGNG입니다. SGNG도 비슷합니다. 요거 한번 갔다가 실패, 갔다가 실패. 근데 이번에는 갔다가 지지를 받고 위에서 매집봉을 띄우고 내려왔습니다. 요거 내려온 자리 제가 좋아하는 여기 타점, 지금 타점에 들어와 있습니다. AD칩스입니다. 이 AD칩스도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잖아요. 그리고 요것도 보시면 이거는 예전에도 관심 종목에 많이 추가를 했었는데 여기 이거 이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고 있죠. 요것도 이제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고 여기 중심선도 내려오지 않고 거의 가는 말 패턴처럼 움직일 것 같습니다. 대한해운입니다. 이 대한해운 되게 오래전 다음으로 대한해운입니다. 대한해운 이거 코스피 종목인데 어허, 이거 희한하게 거래량이 최근에 엄청 많이 터졌어요.
진짜 많이 터졌고 지금 위에서 계속 위에서 지지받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두 번이나. 그리고 여기서도 상한가 갔다가 빠졌는데 지금 여기는 여기 아예 중심가 올 생각도 안 하고 여기서는 이제 중심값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요거 만약에 출발한다면은 HMM처럼 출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HMM 보이시죠? 이거 HMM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완전 U자로. 근데 대한해운도 이거 비슷하게 U자로 올라가긴 했는데 이 거래량만 보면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줌인터넷입니다. 제가 줌인터넷 요 부분에서 잡았다가 한번 올라가는 걸 봤잖아요. 그리고 이 기준봉이 뜨고 다시 이 기준봉 중심선에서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도 거의 가는 말 패턴으로 보실 수 있는데 한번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내려오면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